자, 간만에 또 무한의계단 카페 한번 들어가 볼까? 뭔가 업데이트가 됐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발명 코믹북 무한의계단 전설의 시작 출간? 이거 뭐야? 바로 들어가 봐. 아니, 만화책이네? 아니, 제대로 됐잖아 이거. 야, 이거는 바로 구매해야지. 게다가 초판으로 사면은 한정판 이모티콘까지. 미쳤다. 바로 구매해야겠구만. 이거 안 되겠구만. 다음날. 오! 드디어 왔어. 무한의계단 발명 코믹북 일 편 전설의 시작. <laughs> 바로 한번 읽어볼까나? 이렇게, 어, 뭐야? 오! 우와! 이거 무한의계단 만화책 초판 한정으로 준다는 이모티콘 스티커와 이모티콘 쿠폰까지. 야, 이거는 게임 안에서 쓸 수 있는 이모티콘이고, 이거는 실물로 쓸 수 있는 스티커 이모티콘이네. 어, 역시 초판이 좋긴 좋아. 이거 바로 핸드폰에 붙여봐야겠구만. 오케이, 아, 복서 바로 붙여봐야겠다. 와, 이 눈에서 빛 나오는 거 봐. 하나 말고 여러 개 붙여야겠는데? 비즈니스맨 퀄리티가 진짜 잘 뽑혔다. 스티커 붙이는 맛이 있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또 핸드폰도 꾸며봤고 이제 책 좀 읽어봐야겠다. 아, 독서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 만화책으로 시작하는 게 국룰이죠. 바로 한번 읽어봐야겠다.
잠시 후.
<laughs> 콜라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였구나. <laughs> 신기하네. 어? 번개소녀다. 아, 코로나 때 맨날 쓰던 마스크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였구나. 와, 이건 좀 진짜 몰랐는데? 나중에 누나 만나면 아는 척 해야지. <laughs> 어? 뭐야, 벌써 끝났어? 아니, 일 편 여기서 끝난다고? 와, 이거 다음 편 너무 궁금해지네. 빨리 다음 편 나왔으면 좋겠다. 아. 어? 맞다. 무한의계단 초판 한정으로 주는 이모티콘 쿠폰 이거 이거 바로 써먹어봐야겠다. <laughs> 바로 해야지. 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것은 무엇이냐? 바로 발명 코믹북 무한의계단 일 탄 전설의 시작 리뷰 컨텐츠입니다. 짜란! 제가 이렇게 발명 코믹북 무한의계단 전설의 시작 만화책을 받아왔습니다. 보시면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우주인 캐릭터, 무한의계단 로고를 그대로 가져다 놓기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비즈니스맨, 태권소녀, 여기 발레리나도 있고요. 어, 여기 치어리더도 있네요. 아주 익숙한 캐릭터들이 많아가지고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 아마 무한의 계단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 만화책을 다 읽어봤는데 무한의 계단을 모르셔도 충분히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들 초판 한정으로다가 무한의계단 스티커도 주고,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무한의계단 이모티콘 쿠폰이 있거든요. 이게 한정판이기 때문에 초판을 구매하셔야 얻으실 수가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뒤쪽에 쿠폰이 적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보이시겠지만 아쉽게도 제가 오늘 쓸 거라서 입력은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이모티콘을 얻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게임 화면으로 오셔서 기프트로 들어가신 다음에 발명 코믹북 이벤트가 있어요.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쿠폰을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쿠폰 확인.
짜잔.
이모티콘 리워드 바로 얻어버렸습니다. 하니, 다니, 피니 이렇게 해서 이모티콘 삼 종 세트를 얻었습니다. 하니, 다니, 피니는 발명 코믹북 무한의계단 일 탄에 나오는 주인공이죠. 자, 그럼 바로 이모티콘을 이용해 볼까요? 사 인 대결로 딱 들어간 다음에 이모티콘 딱 들어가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여기에 딱 있구만. 다니의 어질어질 이모티콘, 하니의 엄지척, 피니의 애교까지 얻어봤습니다. 요거 이모티콘 써보러 가야겠죠? 사인 피브이피 들어가 보자고. 좋았어. 게다가 여러분들 약간의 Easter egg, 제가 오늘 낀 캐릭터가 바로 하니 캐릭터죠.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 올라가면서 이모티콘 한번 써줄게요. 따라란 어질어질. 좋아. 다니의 어질어질과 하니의 어, 엄지척. 어! 아, 이모티콘 쓰다가 떨어져 버렸다. 다른 것도 다 써버려야지. 우후. 와, 근데 이거 오, 피니 이모티콘 너무 이거 퀄리티 좋다. 아우 아우 좋은데요? 야, 이거 이모티콘 진짜 퀄리티 좋다. 이거 이거 무한의계단 개발자분들, 이 무한의계단 발명 코믹북 나왔다고 너무 이모티콘 이거 퀄리티에 신경 쓴 거 아니에요? 평소 퀄리티랑 너무 다른데요? 진짜 자연스러워, 그죠? 와, 오케이. 비록 게임은 졌지만 그래도 이모티콘을 원 없이 써가지고 만족 만족. 다음 사람들하고 대결을 해봐야겠다. 들어오너라! 자, 바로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좀 여유롭게 올라가면서 따란! 피니의 애교. 한 번 더 피니의 애교. 아, 이 애교가 너무 귀여워 여러분들. 피니의 애교 이모티콘이 제일 퀄리티 좋은 것 같아. 좋았습니다. 아, 애교에 살살 녹아버렸죠? 잣! 하니의 엄지척. 자, 다음에는 다니의 어질어질. 어떠냐, 나의 이모티콘 공격이 어때? 정신을 못 차리겠지? 아마 저 친구는 지금 아니, 저 이모티콘은 도대체 뭐지? 어디서 얻은 거지? 대단하군! 이러면서 깜짝 놀랐을 거야. 그래서 떨어졌구만. <laughs> 좋았습니다. 가볍게 일 등을 해버렸고요. 자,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들 만화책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은근히 주연급으로 나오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바로 번개소녀입니다. 아, 이거 이거 약간 스포일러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이 번개소녀가 요 만화책이 상당히 자주 나오거든요. 오늘 이 번개소녀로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피브이피 또 들어가서 사 인 대결 들어가 보자고. 과연 나 번개소녀의 상대는 누구? 오케이. 오, 트로피들이 좀 높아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올라가자마자 바로 피니의 애교 공격. 좋았습니다. 피니의 애교 공격 한 번 더. 이 친구들 아마 깜짝 놀랐을 거야. 자, 그 다음에 하니의 엄지척. 이 친구들 엄지척 받는 순간 아주 어 기고만장해졌겠죠. 칭찬하는 줄 알고 기고만장해졌을 거야. 어, 잠깐만, 이 친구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어질어질. 어, 이거 좀 어질어질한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점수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엄지척 해주면서 상대방 한번 치켜 세워줍니다. 이러면 상대방이 방심할 거야. 훗! 내가 잘하나 보군 이러면서. 좋았어. 다시 한번 더 엄지척. 방심해라. 오케이. 이 친구 상당하구만. 방심을 안 하는군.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 애교 공격으로 필살기를 마무리해야 되나? 어, 네. 어, 이모티콘을 못 쓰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빨라가지고 이모티콘을 쓰는 순간 죽을 것 같거든. 하지만 써야지. 아! 아! 이럴수가. 이모티콘을 썼다가 한 계단 차이로 패배하다니.
그 애교, 애교 한 번 더.
아, 이거 이대로 또 질 수 없죠. 다시 한 번 더 경기 돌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많이 지는데?
좋아요. 아, 트로피들이 좀 낮긴 하네요. 이러면 여유롭게 이모티콘을 쓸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이득. 자, 자, 바로 단위 어질어질. 처음에 사 인 피브이피를 하면은 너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어질어질하거든요. 바로 단위의 어질어질로 저의 마음을, 저의 심경을 고백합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까 엄지척! 이 친구들 대단하군! 실력이 좀 뛰어나. 바로 적들을 띄워줍니다. 이러면 상대방 중에 누가 방심을 할 거야. 방심을 한 순간 너네들은 죽은 목숨이다. 방심 안 하나? 오케이! 이럴 줄 알았지. 바로 방심을 해서 죽어버렸구만. 자, 이때부터는 저도 방심을 하지 않고 집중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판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지지 않을 거예요. 상대방은 비상구 캐릭터. 비상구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는 건 상당히 노가다를 많이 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나 번개소녀를 이길 순 없지. 좋았어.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발명 코믹북 무한의계단 전설의 시작 만화책 리뷰도 하고, 여러분들께 또 초판 한정으로 얻을 수 있는 이모티콘 스티커와 또 이모티콘 쿠폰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실제로 만화책도 정말 재밌게 나왔고 이 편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밍모는 다음에 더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맹라인 밍바.